What you know about rolling down in the
Deep when your brain goes numb, you can call that mental freeze. When these people talk too much.
안녕하십니까, 여러분께 지포 라이터 트릭을 알려드린 남자 길라쥐입니다. 오늘은 자 오늘은 제가 이제 여러분들 댓글 중에 제일 많았던 게 지포 라이터 추천을 해달라. 제가 오늘 그 추천할 만한 라이터를 가져왔습니다. 일단 제가 이제 오늘 이제 구매한 라이터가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이제 어 오늘 보여드리진 않을 거예요. 오늘 보여드리진 않고, 어 이 라이터 같은 경우는 조금 이제 파이프 그림이 달려 있죠. 네. 파이프 담배용 지포 라이터. 그래서 이 라이터 같은 경우는 나중에 이제 제가 소개를 하는 영상이 있을 거예요. 나중에. 오늘은 일단 트릭용, 자, 트릭용 라이터를 소개를 해드릴 건데, 트릭용이라고 따로 있진 않아요. 따로 있진 않은데 제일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트릭을 하다 보면은 우리가 굉장히 많이 떨어뜨리고 굉장히 흠집이 많이 나고 할 것을 생각하기 때문에 가장 저렴한 것을 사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라이터 가격만 하면은 이만 구천 원? 이만 원대일 거예요. 이만 원대, 이만 원대이고요. 어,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각인 신청을 해서 세상에 단 하나뿐인 라이터를 만들었습니다. 자, 각인을 신청을 해서 위에 뚜껑에는 조각 각인을 해서 조각처럼 약간 이제 뭐라고 해야 되지? 이 음향이 있고요. 아래 같은 경우는 사진 레이저, 레이저 각인으로 했기 때문에 어, 굴곡이 없어요. 그냥 레이저로 사진을 각인한 거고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한 면에다가만 했어요. 한 면에다가만 해가지고 어, 이 뒤에 같은 경우는 그냥 아무것도 없습니다. 가장 깔끔한 상태의 이제 라이터고요. 앞면 같은 경우는 이제 사진과 로고가 조각 각인이 돼 있다. 어. 이 로고 같은 경우는 이제 제네시스죠. 제네시스고 이거 아래는 이제 제 차를 사진을 해서 만들어 봤습니다. 제가 이제 여러분께 지포 라이터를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 어, 일단 저 같은 경우는 크롬을 선택했어요. 크롬. 크롬을 선택한 이유는 어, 스크래치 제품이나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미끄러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요. 물론 페인팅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이 크롬 같은 경우는 굉장히 손에 쫀쫀하게 달라붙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하기 굉장히 쉬운 경향이 있어요. 어. 처음에 시작할 때 굉장히 쉽고요. 그리고 가격도 저렴해서 그렇게 뭐, 어, 떨어뜨릴까 말까 막 이런 고민을 안 하셔도 됩니다. 물론 떨어뜨리고 고장 나도 중요한 건 에이에스가 되지만 흠집이나 이런 거는 에이에스가 되지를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 라이터를 조금 아껴서 쓰고 싶다 뭐 이러신 분들은 트릭을 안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비싼 라이터 같은 경우는 저도 웬만하면은 이제 비싼 라이터는 트릭용이 아닌 그냥 이제 갖고 다니면서 뭐 담배불을 붙인다던가 하는 그런 용도로 사용을 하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저렴한 거를 이용해서 트릭을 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지포 정품 확인할 때 아래를 보시면 되거든요. 아래 지포 써 있고, 어, 여기 이제 이십이 생산된 연도예요. 생산된 연도고 이게 이제 몇 월 달인지 이제 알파벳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래는 이제 Made in 유에스에이 이렇게 적혀 있고요. 열었을 때도 확인하는 방법은 역시나 마찬가지로 보면은 지포, 지포 다 써 있고요. 얘도 이십 년도 제품이고 이제 몇 월 달인지 써 있고, 자, 이 아래 봤을 때 이제 빨간색으로 글씨가 써 있고 금색으로 이제 부싯돌 넣는 위치가 있다면은 정품입니다. 그리고 지포 정품 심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안에 보면은 구리철사 같은 걸로 엮여 있습니다. 어, 그걸 확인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요즘에 그 원래 편의점 이런 데 많이 가면은 부싯돌을 다 팔았거든요. 근데 요즘에 편의점을 이렇게 보니, 가보니까 기름은 파는데 부싯돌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부싯돌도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 부싯돌 같은 경우는 그냥 이제 인터넷으로 구매를 하다 보니까 배송비가 아까워서 세 개를 구매했습니다. 세 개를 구매했고요. 그리고 댓글 중에 이제 그런 말이 있었어요. 이제 이 인서트 안쪽에다가 뭐 한 두세 개 정도 넣어놔라, 넣어놔도 되냐 이렇게 얘기를 물어보셨는데, 옛날에는 저도 그렇게 많이 사용을 했는데, 중요한 거는 이제 저도 이제 사용을 하다 보니까 어, 어느 날 부싯돌이 필요해서 열어봤는데 부싯돌이 없어요. 그리고 검은색 가루들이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뭐지 하고서 다시 넣어놨거든요. 그리고 한 또 사용하다가 또 열어보니까 한 반쯤 날라간 부싯돌이 있더라고요. 반쯤 부서진 라이터, 아, 뭐야, 부싯돌이 있어서 아, 뭐지 하고서 이렇게 딱 꺼내서 이렇게 해봤는데 그냥 바로 부스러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요즘에는 안 넣는, 안 넣고 다니고요. 음, 여러분들도 웬만하면 안쪽에다가 부싯돌을 미리 넣어놓는 그걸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부싯돌 넣는 여부 아랫부분, 인서트에 여 부분이죠. 여 부분에다가도 예전에는 제가 이제 두 개 정도를 넣어놔서 미리 이제 부싯돌을 채워놨었어요. 그러니까 두 개 넣어놓고서 사용을 하는 경우가 있었는데, 요즘에는 또 그게 있더라고요. 이제 스프링이 좀 강해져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부싯돌이 두 개가 들어가지 않습니다. 어. 그래서 따로 보관할 방법은 없고요. 얘를 그냥 이제 하나 이제 하나쯤은 갖고 다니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자, 이 부싯돌 같은 경우는 꺼내기 굉장히 쉽죠. 이거를 이제 돌려서 돌려서 맞춘 다음에 하나 꺼내서 다시 돌리면은 이렇게 하나가 나오는 그런 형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보관이나 간편하기도 하고 그렇게 부피가 크지도 않기 때문에 이 아래쪽에 넣어놓는 것보다는 그냥 하나씩 들고 다니는 걸 추천드립니다. 음. 그리고 물론 이제 새 제품이라서 불은 잘 붙겠지만 그래도 한번 기름을 부어서 불을 붙여 봐야겠죠. 자, 새 제품 같은 경우는 기름을 좀 많이 넣어줘야 돼요. 솜이 완전 새 거기 때문에 자, 충분히 적실 만큼 지금 아래쪽에 한 방울씩 계속 떨어지고 있죠? 응. 어, 너무 많이 넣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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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조금 놔두시고, 자, 불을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고 각인 같은 경우는 되게 잘 된 것 같아요. 어. 아, 벌써부터 기스나네. 아니구나. 그리고 사진, 사진 각인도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아, 이 카메라로 잘 안 보여주네. 안 보여주네. 어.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조각 각인이라서, 음, 약간 이런 걸리는 게 있고요. 요거는 사진이라서 걸리는 게 하나도 없, 없습니다. 자, 불이 아주 잘 켜지고 있죠. 와우. 어, 뜨거워, 이씨. 자, 그리고 불을 이제 뭐야 저거 기름을 채우고 바로 트릭은 하지 마세요. 왜냐면 기름이 많이 흐르기 때문에 불이 날 수도 있습니다. 나중에 이제 불을 기름을 채우고 나서 이제 바로 할 때는 조금 내가 트릭에 많이 익숙해졌다, 조금 이제 할 수 있다, 이럴 때 하시고요. 초반에는 기름이 많이 흐르기 때문에 당황하는 경우도 없지 않아 많을 겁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트릭으로 이제 트릭 강좌, 교실이 아닌 강좌로 찾아뵐 텐데, 제가 강좌를 하나를 찍어 놓긴 했는데, 음, 다시 찍어야 될 것 같아요. 편집을 하다 보니까 영 이제 좀 이상해서, 일단 오늘 이제 이 리뷰가, 리뷰가 아니죠. 추천, 지포라이터 추천이 하나가 올라갈 거고요. 그리고 제가 구매한 곳이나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제가 댓글로 많이 알려드렸는데, 이제 지포 매니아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제가 그거를 한, 거기서 주문을 한 게 십 년 전부터 거기서 주문을 했는데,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제 각인이나 이런 게 굉장히 거기가 퀄리티가 높다고 생각하다 보니까 거기서 많이 구매를 하고 있고요. 저는 이제 라이터를 사면은 거의 각인을 많이 새기기 때문에, 어, 제가 이제 그 각인 신청 가서 제 이름 쓰면은 제가 그 각인 신청한 게 몇 개가 많이 나올 거예요. 어, 그런 거 이제 한번 보시고 뭐 각인을 신청하셔도 되고요. 요즘에는 이제 예전엔 로고가 조각이 안 됐는데 요즘 로고 조각도 되니까, 어, 좋은 것 같아요. 어. 뭐 따로 홍보하는 건 아니지만 여러분들 이제 지포 라이터를 어디서 사냐고 많이들 물어보시길래 이제 제가 사는 곳을 알려드린 거고요. 어, 가끔 생각을 합니다. 이제 조각기를 사서 내가 이제 라이터를 한번 팔아볼까?
소리 하지 마, 임마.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음, 제가 추천드리는 건 거의 저렴한 제품들을 추천드리기 때문에 어, 이런 이제 하이, 뭐 하이 퀄리티 뭐 크롬 이런 것도 있고요. 아니면 블랙 아이스 제품도 있고요. 블랙 아이스가 한 일, 이만 원 정도, 아, 일, 이만 원이 아니라 몇천 원 정도 비쌀 겁니다. 근데 몇천 원 차이 별로 안 나니까 솔직히 간지는 블랙 아이스가 훨씬 더 낫긴 한데 크롬이나 블랙 아이스나 그렇게 많은 차이는 안 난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사고 싶은 거 사시면 됩니다. 왜 이러냐 오늘. 어. 얘도 이제 앞으로는 그리고 트릭을 이걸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